안녕하세요. 양정숙 선교사입니다. 지피엠 온라인 성경연구교실 마흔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요엘서 개론을 살펴보았습니다. 요엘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날인 여호와의 날입니다. 요엘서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기 위해서 메뚜기 재앙을 상징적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이 메뚜기 재앙은 바벨론 군대가 유다를 침략할 것을 암시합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후 성령을 만민에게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아모스서의 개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책 제목은 아모스서입니다. 저자의 이름을 반영한 것입니다. 저자는 아모스입니다. 이 아모스는 짐을 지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기록 연대는 비씨 칠백육십 년부터 칠백오십오 년 사이라고 추정합니다. 기록 목적은 북이스라엘의 종교적 사회적 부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그들의 죄를 회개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주제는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라입니다. 아모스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이 가장 번영했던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했습니다. 그 당시 북이스라엘은 빈부격차가 아주 심했고 부패로 가득했습니다. 이 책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모스는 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부자들을 향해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합니다. 둘째는 이 책에서는 소선지서 중 가장 세밀하게 그리고 중점적으로 사회적 정의를 이룰 것을 역설합니다.
핵심 구절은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는 구절입니다. 아모스서의 내용은 다음과 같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을 수 있습니다. 제일 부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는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에 대한 심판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남부 유다 출신이고 북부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는 양을 치는 목자였고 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는 농부였습니다. 왼쪽에 있는 지도는 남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 왕국의 영토를 보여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지도는 선지자 아모스가 북이스라엘로 올라간 경로를 보여줍니다. 아모스는 남유다의 예루살렘 남쪽에 있는 드고아 지방의 목자였습니다. 드고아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북이스라엘로 올라갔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곳은 베델 지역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 근거로는 베델에는 여로보암 일 세가 만든 금송아지 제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칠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기록에 의하면 베델의 제사장인 아마샤가 아모스의 예언을 듣고 왕에게 가서 아모스를 고발했고 아모스에게 북이스라엘에서 예언하지 말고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선지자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모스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회복된 역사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역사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비씨 구백삼십일 년에 두 왕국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이 두 왕국은 왕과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이스라엘과 유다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의 죄를 회개하도록 촉구하셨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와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활동했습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은 역사상 군사적으로 가장 강력했고 경제적으로도 가장 부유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비씨 칠백육십 년부터 칠백오십오 년 사이에 활동을 했습니다. 그는 지진 전 이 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진 이 년 후에 아모스서를 기록했습니다. 그 시대에 이스라엘 땅에 일어났던 지진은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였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아모스 뒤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엄하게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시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아모스 뒤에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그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모스가 심판을 예언한 후 사십 년 후에 이스라엘은 아시리아의 침략을 받고 멸망했습니다. 아모스가 예언한 지진이 일어난 시기에 대해서 신학자들은 비씨 칠백육십 년경이라고 추정합니다. 고고학자들과 지질학자들이 아모스 지진의 유적들을 발굴하고 연구하여 분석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은 아모스 지진이 비씨 칠백오십 년경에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그 시기에 대한 오차의 범위는 삼십 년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그 지진의 진원지가 현재 이스라엘의 북쪽 이백 킬로미터에서 삼백 킬로미터 지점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지진의 규모가 최소 칠 점 팔 강도, 최고 팔 점 이 강도가 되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일어난 그 지진의 규모는 지난 사천 년간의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
아모스 지진의 증거들은 천구백오십오 년 유대인 고고학자 이가엘 야딘에 의해서 발굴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오십 년 이상 발굴이 계속되었고 지질학자들에 의해 과학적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진들은 이스라엘 북, 가장 북쪽에 위치한 텔 하솔에서 발굴된 지진의 흔적들을 보여줍니다. 오른쪽 사진은 지층 육 호에서 발굴된 기울어진 벽입니다. 텔 하솔은 이스라엘 북부에서 가장 큰 고고학적 유적지로서 유네스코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지도는 미국 창조론 지질학 교수인 스티븐 에이 오스틴이 이끄는 미국 창조과학연구소에서 제공한 것입니다. 이 지도는 아모스 지진의 진원지, 지진의 규모, 그리고 그 지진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도시들을 보여줍니다. 아모스 지진이 이스라엘 북쪽에서 발생해서 그 지진이 사해를 향해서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러한 색깔이 있는 네모로 된 기호들은 지진의 피해를 입은 도시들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반원 모양의 곡선은 현장의 지진의 강도와 동일한 강도의 진동선입니다. 아모스서의 지진의 현상을 표현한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장 십오 절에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육 장 십일 절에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팔 장 팔 절에 땅이 떨 것이다. 땅이 솟아오를 것이다. 땅이 뛰놀 것이다 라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구 장 오 절에 여호와는 땅을 만져 높게 하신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가랴서 십사 장 오 절에 유다왕 웃시야 때의 지진을 피하여 도망했다는 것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선지자 스가랴는 선지자 아모스가 예언한 지진이 일어난 지 이백사십 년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아모스 시대에 일어난 지진은 이스라엘 사람이 대대로 기억하고 있는 아주 큰 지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장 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의 죄를 지적하시고 심판을 경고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지도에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의 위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들에 대한 심판을 경고할 때에 각 나라의 주요 도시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들 국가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이유는 간단히 말해서 전쟁 범죄들, 이스라엘을 학대한 죄들, 그리고 잔인, 잔인함 때문입니다. 일 장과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각 나라의 죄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실 때 그 원인이 되는 죄가 서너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서너 가지라는 구절이 여덟 번 반복됩니다. 이 표현은 특정한 죄들에 대한 특정한 숫자를 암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 가지 죄들은 죄들의 가득함을 나타내고 네 가지 죄들은 넘쳐나는 죄들 또는 하나님의 심판의 정점인 죄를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이 서너 가지 죄라는 표현은 심판을 받게 되는 각 나라 안에 하나님의 심판을 이끌어낸 죄들이 넘쳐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범죄했을 때 개별적인 죄를 즉각 심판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죄가 가득 찼을 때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국가들을 심판하시는 구체적인 이유를 말씀하실 때 그들이 지은 죄들 중에서 가장 중대한 범죄를 한두 가지 지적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방법이 다음과 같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디 어디에 불을 보내리니 어디 어디의 요새들을 사르리라. 이러한 표현은 그 나라가 적의 침략을 받아서 멸망할 것을 암시합니다. 이제 제이 부 이 장 사 절부터 육 장 십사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심판 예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죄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고 우상을 숭배한 것이라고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요새들을 파괴하기 위해서 불을 보낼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이 경고는 유다가 적의 침략을 받아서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장 육 절부터 육 장 십사 절까지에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죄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적하시고 심판을 경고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가난한 자들과 약한 자들을 압제하고 약탈했습니다. 그리고 쾌락과 사치를 즐기고 음란하게 생활했습니다. 불의한 재판을 하고 공포의 정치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한 강한 나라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침략하게 하실 것을 경고하십니다. 즉 북이스라엘은 적의 침략을 받아서 멸망하고 죽임과 약탈을 당하고 포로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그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죄를 회개하도록 촉구하기 위해 기근, 가뭄, 전쟁으로 인한 죽음, 그리고 전염병 등 여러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러한 하나님의 경고들을 무시하고 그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죄를 회개하지, 회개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한탄하셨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느니라고 한탄하시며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나서 살 수 있는 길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제시한 살 길은 무엇입니까? 첫째, 그들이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둘째, 그들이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정의를 세워야 합니다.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악을 행한다면 그들의 번제나 소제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악한 행위들 중에서 가장 악한 행위가 악한, 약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압제한 것이라고 지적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선과 의를 행하지 않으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예배를 오히려 가증스럽게 여기고 한탄하십니다.
이제 제삼 부 칠 장 일 절부터 구 장 십오 절까지에 기록된 아모스가 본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심판의 환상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아모스에게 다섯 가지 환상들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이유와 방법에 대해 앞에서 말씀하신 것보다 더 강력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아모스가 본 첫 번째 환상은 메뚜기가 모든 곡식을 다 먹어버리는 환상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할 것을 상징합니다. 아모스가 본 두 번째 환상은 불이 바다를 마르게 하고 땅을 삼키는 환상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완전히 불에 태워져서 이 세상에서 없어질 것을 상징합니다. 아모스가 본 다섯 가지 환상들 중에서 이 두 가지 환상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이 지상에서 없애버릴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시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마음을 누그러뜨리십니다. 그리고 그 두 재앙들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모스가 본 세 번째 환상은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잡고 서 계신 모습입니다. 다림줄은 벽이 일직선으로 쌓여졌는지 측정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기준에 직선으로 맞춰져 있는지 보기 위해 이스라엘에 대해 이 다림줄을 잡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내리신 다림줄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고 주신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됩니다. 율법을 요약하면 사랑과 공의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바르고 의롭게 살게 하시려고 주신 계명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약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고 약탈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다림줄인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나서 불의하고 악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의 생활 가운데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주신 계명을 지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모스가 본 네 번째 환상은 여름 과일 한 강주리입니다. 이 여름 과일을 익은 과일이라고도 번역합니다. 과일이 익으면 사람들이 그 과일을 따서 먹습니다. 그리고 그 익은 과일은 곧 썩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여름 과일 환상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이 다가왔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즉 이스라엘의 끝이 가까이 다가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팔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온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근을 보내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떠나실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떠나십니다. 종교 자유가 있는 나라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언제 어디서나 성경을 구해서 읽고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큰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배워서 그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아모스가 본 다섯 번째 환상은 주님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 철저히 심판하실 것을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야곱 집을 완전히 멸하지 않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지만 살아남은 자들을 깨끗하게 하셔서 다시 자기 백성으로 삼으실 것을 의미합니다. 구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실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회복에 대한 약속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스라엘 왕국을 회복시키실 것.
둘째, 그 땅에 농산물이 풍부하게 생산되게 하실 것. 셋째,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면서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고 조금 남겨두십니다. 그리고 그 남은 자들을 깨끗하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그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과 다윗과 맺은 언약을 이루시고 그 후손에서 메시아를 보내셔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왕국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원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과정입니다. 즉 인류 구원의 역사입니다. 이 구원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나타납니다. 아모스가 예언한 대로 이스라엘이 멸망한 역사가 열왕기하와 역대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회복된 역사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의 침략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침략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들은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칙령에 따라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는 오바댜서 개론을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